네, 마더텅 이백이십이 쪽 삼십오 번입니다. 자, 단색광 P가 이렇게 들어왔어요. 어, 세타 제로, 세타 원은 각각 입사 굴절각, 어, 어, 여기서 전반사 일어났네요. 자, 그럼 각도부터 파악합시다. 일단, 어, 여기 들어갈 때 입사각이, 자, 법선이 이거니까 입사각 이거. 자, 얘는 굴절각이 요거. 그러면 누가 더 빨라요? 각도가 크니까 X가 더 빠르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타 원으로 들어갔으면 요게 이제 또 새로운 입사각이 돼요. 여기 구십 마이너스 세타 원인데 요 각도가 입사각, 얘가 굴절각. 그럼 누가 더 빨라요? 각이 얘가 크죠? 어? 그쵸? 그럼 얘가 얘보다 더 빠릅니다. Y보다는 Z가 더 빠르다. 그럼 X랑 Z 중에 누가 더 빨라요? X가 더 빠르죠. 왜? 전반사 했잖아요. 전반사는 느린 데서 빠른 데로 쏴야 되니까 얘가 더 빨랐다는 뜻이에요. 바깥이. 여기도 X고 여기도 X예요. 그죠? 오케이. 그렇습니다. 기역 P의 속력은 Y에서가 아니죠. Y가 제일 느릴 때. 자, 그럼 굴절률은, 아, 그러니까 속도, 속력이 지금 X, Z, Y 순이므로 굴절률은 Y, Z, X 순이 되고 맞는 겁니다. 그죠? 자, 그 다음에 디귿. 아, 세타 원은 사십오 도보다, 도보다 크냐? 음, 갑자기 사십오 도를 왜 물어봤을까요? 자, 얘는 이렇게 봐야 돼요. 얘는 여기에 세타 제로고 여기도 세타 제로잖아요. 그러면 한 번은 이쪽에서 쏘고 한 번은 이쪽에서 쐈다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. 오케이? 거꾸로 쏜 거예요. 어차피 빛은 이렇게 왔으면 거꾸로 쏴줘도 똑같이 가야 돼요. 자, 그러면 얘는 딱 이렇게 쐈을 때 각도 차이가 얘랑 얘 차이예요. 그죠? 그러면 이 얘랑 얘는 각도 차이가 얘네보다 더 많이 나야 될까? 조금 나야 될까? 속력 차이가 더 클수록 각도 차이도 더 커진다 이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얘가 세타 원이 얘보다 더 작아요. 이렇게 되는 겁니다.
속력 차이가 클수록 각도 차이도 커진다. 얘는 더 빠른 데서 느린 데로 왔고 얘는 빠른 데서 느린 데로 왔으니까 여기가 각도 차이가 더 크고 얘가 더 작아지는 겁니다. 그래서 결론은 세타는 사십오 도보다 작게 되는 겁니다. 정답은 이 번입니다.